자, 이 셋 중에서 옳은 것을 고르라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문제 한번 좀 확인해 볼게요. 지금 뭔가 이상한 부등식이 있는데요. 맞는 것을 기역, 니은, 디귿 중에서 한번 골라보라고 합니다. 답이 한 개인지 두 개인지 세 개인지 모르겠어요. 답이 없을 수는 없겠죠. 뭐 셋 중에 하나 정도는 맞겠지. 어찌됐든 기역 보니까 뭐 조건 같은 걸 물어보는 것 같아요. 그 말은 이걸 이대로 냅두면 풀 수가 없다. 확인. 냅두면 못 풀기 때문에 얘를 약간 좀 장난을 칩니다. 우리가 기껏 해봐야 배운 것이 인수분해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 좀 한번 할 건데 전체적으로 다 들어있는 건 도저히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두 개씩 따로따로 묶을 거예요. 앞쪽 두 개를 먼저 봅니다. A가 둘 다 들어있으니까요. A, 아니 그냥 여기다 바로 적자. 적는 공간도 아깝다. 자, 여기 이렇게 적어 볼 거고요. 그 다음 뒤에 있는 거 C가 둘 다 들어있네요. C가 둘 다 들어있는데 C로 묶으면 어떻게 되긴 되겠네. 마이너스 C로 묶을게요. 그래야 앞쪽에 B가 나오면서 좀 이뻐지거든. 보이죠? 일단 여기까지 됐고요. 그래서 이쁘게 한 번에 하자. 둘 다 B 빼기 C가 들어있으니까요. 여기까지 이렇게 묶어지고요. 0보다 작습니다. 보이죠? 이제 이거 가지고 할 건데 이제 얘네 둘 가지고 머리를 좀 한번 써볼 겁니다. 어떤 머리를 쓸 거냐면 지금 이 두 개가 부호가 다르네요. 그쵸? 하나가 플러스면 하나가 마이너스고 그래. 근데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봤더니 얘네 둘이 가지고 어떻게 장난을 치라고 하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A가 B보다 크다. 이걸 우리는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면 실제로 크기 비교 같은 게 여기서는 일어나고 있지 않아요. 그쵸? 왜냐 플러스 마이너스만 아니야. <clears throat> 이게 뭐냐면 이항을 시켜가지고 이렇게 해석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보이죠? 얘네 둘이를 가지고 부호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두 개를 뺄셈 하면 얘가 튀어나와. 해볼까요? 얘를 1번, 얘를 2번이라고 생각하자. 그러면은 1번에서 2번을 뺄셈을 하면 A 빼기 B가 튀어나오죠. 그래서 어렵다고 한 겁니다. 이게 쉽지가 않아. 이 생각을 하는 게. 이 힌트를 어떻게 찾아내? 이거 두 개 빼면 뭐 나오겠거니 이걸 어떻게 생각해가 어려운 거야. 됐죠? 한번 해봅시다. 지금 요 녀석이 지금 플러스인 상황이라고 합니다. 지금. 그쵸? 플러스가 나오려면 이 1번이라고 하는 덩어리하고 이 2번이라고 하는 덩어리가 부호가 다른데 뿔말을 어떻게 적어야 플러스가 나올까? 이걸 생각하는 거야. 여기다 플러스 적고 여기다 마이너스 적어야 맞는 말이겠지. 그래요? 오케이. 요것도 역시 어떻게 해석해야 돼? 이항을 해서 요렇게 우겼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소리예요. 맞는 말이네요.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아, 기역은 맞는 말이었다. 그래. 막상 설명할 때는 그냥 슉슉슉 설명하는데 이게 혼자 생각할 때는 어렵습니다. 이게. 그 다음 이제 니은 볼 거야.
A, B, C 중에서 A가 가장 크다? 누구 마음대로? 그쵸? 얘가 마이너스면 어쩔 건데? 모르잖아요. 그치? 뭐 근거 있나? 근거가 전혀 없어요. 그쵸? 맞지, 맞지? 그래서 얘는 막 우겼다. 안 되는 케이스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쵸? 예를 들어서 이거 이제 왜요? 예를 들어서 말이야. 부호가 다르기만 하면 되잖아요. 나는 C가 제일 크게 만들어 볼 거거든. C에다가 10이라고 적어볼게요. 됐지? 얘가 11, 얘가 1이면 여기는 플러스, 여기는 마이너스가 되잖아. 그치? 이 상황에서 A가 제일 큰가요? 아닌데? <laughs> 그치? 안 되는 케이스가 너무 많아. 지 맘대로니까 이것은 니은은 완벽하게 틀린 겁니다. 그 다음 이제 요거 보자. 디귿에서 요 말의 의미에 대해서 좀 생각합시다. A랑 B가 부호가 같다면이라는 뜻이거든, 이게 지금. A랑 B가 부호가 같으면 다 같은 부호일까요? 라고 물어봤습니다. A랑 B가 부호가 같다고 지금 우겼거든, 지금. 그쵸? A랑 B가 부호가 같다고 우겼다면 이 식을 갖다가 여기 이렇게 적을게요. D, 디귿이니까. A랑 B가 부호가 같다고만 적었기 때문에 둘 다 플러스인 상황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지금 이렇게 된 거지. 맞아? 좋았어. 그러면 세모라는 녀석이 부호가 뭐여야 될까라고 물어본 겁니다, 지금. 그쵸? 세모가 ABC가 같은 부호려면은 얘 지금 A랑 B를 플러스라고 우긴 상태에서 C도 플러스여야 되거든, 지금. 맞아요? 그래서 생각을 곰곰이 한번 해보는데 여기에다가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약간 문제가 되네요. 그치? 마이너스를 집어넣는 순간 둘 다 플러스일 거 아니야, 지금. 그치? 아, 일단 AB가 플러스면은 얘도 플러스가 되기는 하네. 뿔뿔뿔이 맞기는 맞네요. 이해가 되심? 그지? 근데 A랑 B가 둘 다 마이너스가 되는 경우는 아직 안 해봤잖아. 둘 다 마이너스도 만들어 봅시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지금 이 상황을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치? 맞아? 했을 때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빼기 여기다 플러스를 집어넣으면 약간 문제가 생기네요. 확인해볼까? 플러스를 집어넣으면 얘가 마이너스에서 뺐어. 마이너스에서 뺐어. 그치? 그러니까 둘 다 마이너스가 될 테니까 플러스가 절대 안 나오거든. 그러니까 마마 할 때 플러스가 나오는 상황이 있으면 안 되니까 무조건 플러스가 되겠네? 아니, 뭔 소리야. 플러스가 나오면 안 되니까 무조건 마이너스가 되겠네? 아, 마마일 때는 마가 되더라. 증거가 확실하군요. 그래서 디귿이 맞습니다.
정답은 4번 기역 디귿. 솔직히 이것은 내가 어떻게 정리해야 될지 나도 약간 잘 모르겠어요. 이거 보니까 약간 좀 그냥 이해력이 필요한 문제잖아요. 이거 뭔가 공식도 없고요. 그냥 이리저리 막 해봐가지고 그냥 푸는 거기 때문에 뭐 그냥 한번 해봐. <laughs> 그냥 해봐. 이건 뭐 어떻게 딱히 뚜렷하게 어떤 식으로 풀어라 라고 하는 풀이 방식은 없어요. 한글을 읽고 어떻게 풀어야 맞는지 틀린지 확인할 수 있겠다. 이렇게 혼자 분석해야 돼.